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에는 분류 중에서 어, 이름이 좀 특이하게 Naive Bayesian Classifier라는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보시면 Bayesian, 저 Bayesian에 대해서 이제 처음 저희가 접하게 될 텐데 Bayesian이라는 것이 무엇이며 또 naive라는 것은 뭐 우리 영어로 치면 뭐 순진한, 좀 이렇게 좀 이렇게 그 Bayesian에 대한 기법에서 뭔가 좀 어, fully Bayesian을 쓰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가지고 어떻게 classifier 또 다른 분류기를 작성할 수 있는지에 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naive Bayesian classifier 들어가기 전에 motivation과 개략적인 아이디어를 제가 좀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러한 뭐 그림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셔도 좋고 뭐 사람의 어떤 사람의 얼굴이라고 생각해도 좋습니다. 이러한 object가 있을 때 이것을 저희가 분류를 하고 싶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사람으로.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기본적으로 어 사, 이 뭐 사람의 얼굴이라고 하기 사람의 얼굴을 사람의 얼굴로 표현 짓는 어떤 feature들을 뽑아야 될 거고 그 feature들을 가지고 어 저희가 뭐 배웠던 기존의 어떤 선, classifier를 활용을 해서 분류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 또 다른 방법은 좀 더 단순하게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체 이 전체 이미지와 비슷한, 그러지 말고 이걸 이렇게 자르겠습니다. 뭐 이렇게 뭐 patch로 뭐 뭐 이렇게 뭐 임의로 이렇게 patch를 이렇게 잘랐습니다. 그러면 어떤 이런 조각들의 모임들이 있을 테고 어떤 patch가 있을 테고 그 patch들을 이렇게 어떤 bag에다가 담았다고 하겠습니다. 담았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 이제 bag of word라는 단어가 있는데 지금 여기는 보면 어떤 이미지가 이미지가 어떤 bag에 담겨 있기 때문에 어, 이 단어가 왜 갑자기 이런 단어가 나왔냐고도 여러분들이 좀 의아해하실 수 있지만 이 것의 그 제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미지로 하는 것이고 어, 이러한 방식이 자주 사용되는 곳이 어떤 그 스피치라든지 어떤 텍스트라든지 그래서 어떤 그 sequential하게 있는 그 뭐 번역을 한다든지 할 때 그런 그 sentence에서 많이 쓰는 방법이기 때문에 거기서 어떤 sentence의 가장 기본이 되는 요소 element는 word라고 저희가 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어 순서에 상관없이 조각 내어서 집어넣은 bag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제가 아직 어 이거 이 그림을 사람의 얼굴로 인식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들이 있겠지만 어 저희가 좀 심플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면 조각을 낸 다음 그 조각을 일단 담아 놓겠다는 겁니다. 일단 그 조각을 그 이 원래 object에 해당하는, 그러니까 이거는 어, training set이니까 제가 이런 bag들을 여러 개를 만들 수가 있겠죠. 그 training set마다. 이걸 가지고 어떻게 분류를 할 건지 다음 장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런 사람의 얼굴이 있고 자전거가 있고 바이올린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object를 이런 object를 classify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 거냐 하면 어, 이렇게 무수히 많은 어, bag of words로 words로 이렇게 조각 냈습니다. 조각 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각각의 element들이 이 object에 있는 히스토그램을 그리는 거죠. 히스토그램을. 예를 들어서 어, 여기에 있던 patch들은 이런 그림이 많이 없겠죠. 그리고 이러한 그림이 많이 없겠죠. 하지만 이, 이, 이 원래 우리가 했던 키 어, 어떤 element들 해당하는 이 그림과 이 그림에는 많은 빈도수가 있겠죠. 그래서 히스토그램을 그린 겁니다. 그 이쪽도 보면 자전 분명히 이제 이 그 여기에 해당하는 patch를 가지고 그 어떤 매칭을 해보았을 때 자전거에 해당하는 일부분에 많이 빈도가 여기는 없겠죠. 그 다음 반대로 바이올린에 해당하는 것은 이 부분의 빈도수가 높겠죠. 자, 그래서 심플하게 생각하면 training dataset에서 요소 element를 뽑은 다음에 이제 그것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얼마나 많이 그 가지고 있고 저희가 풀려고 하는 새로운 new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기본적인 minimum patch 또는 element가 얼마나 거기 유, 거기는 뭐 유사도를 계산하면 되겠죠. 예, 얼마나 많은지를 뭐 여기서는 어떤 히스토그램으로 그 분류를 기, 그 횟수를 체크해 보면 가장 가까운 애들이 횟수가 많이, 그러면 이거 이것은 보면 여기에 해당하는 거니까 사람이고 여기에 해당하는 거니까 자전거고 여기에 해당하는 거니까 바이올린이다 라고 저희가 판별할 수 있는 거죠. 그럴듯하죠? 그럴듯합니다. 자, 그래서 이 아이디어의 근간은 무엇이냐 하면 classify를 하는 데 있어서 그 전체에 대한 전체에 대한 것은 다를 수 있지만 기본적인 요소들 역시 key element들로 이렇게 잘게 쪼갠 후 그 key element들과의 매칭 또는 similarity가 어떻게 되는지를 분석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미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 유사하게 document를 보시면 이제 텍스트라고도 볼 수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러한 텍스트가 있고 이러한 텍스트가 있습니다. 그 내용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언어라는 것이 보면은 이러한 단어들의 연속적이지만 그 구성도 중요합니다. 구성도. 이미지에서 어떤 그림이 있었습니다. 이런 어, 이렇게 그림이 있었는데 이 조각들에 대한 것도 중요하지만 이러한 조각들이 어떻게 공간적으로 배치되어 있는 것도 중요한 정보입니다. 이러한 word들이 있는데 이 word들이 어떠한 순서로, 뭐 공, 여기서는 공간이라고 생각해도 좋고 시간이라고 생각해도 좋습니다. 로 순서적으로 배열되어 있는지 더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여기서 공간적인 정보, 순서에 대한 정보는 좀 어려우니, 복잡하니 그것은 무시. 단 그 여기서는 key한 sentence들이 얼마나 자주 등장하는지 위치에 상관없이 이 이미지에서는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patch의 이미지가 얼마나 자주 증가, 자주 어, 자주 표현되는지 위치와 상관없이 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만 따지겠다는 겁니다. 그것만. 그래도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여기에서 보면 위치에 대한 정보가 없으니까 모든 것들을 fully 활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어느 정도는 잘, 되, 잘 된다는 거죠. 어느 정도는. 예를 들어서 어, 뭐 긍정에 해당하는 단어들이 많이 나오면 그 문, 그 문장은 어떤 전체적인 느낌이 감정, 그 감정으로 봤을 때 어떤 negative한 단어들이 위치와 상관없이 나온다고 했을 때 아시겠죠? 예. 그래서 어, 여기까지가 이제 Bayesian, 어, naive Bayesian classifier의 어떤 기본적인 어, 아이디어 또는 백그라운드를 제가 좀 motivation의 관점에서 증명을 드렸고, 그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그, 그 어떤 조, 조각들로 나눈 다음 그 조각들의 빈도를 체크하는 거죠. 조각들의 위치 또는 조각들의 순서도 중요하지만 그 뒷부분에 있는 어떤 관계성에 대한 그 정보는 사용하지 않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과가 어느 정도는, 자, 그래서 그 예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자, 이제 Bayes theorem이라는 것을 한번 살펴보아야 하는데, 저희 제목이 어, naive Bayesian이니까 일단 naive에 대한 것은 상관하 어, 신경 쓰지 마시고 도대체 Bayesian이라는 것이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것들이 어떻게 추후에 제가 설명드릴 예시에서 녹아 들어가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은 Bayesian을 써서 어, 여러분들 가장 유명한 예제인데 어, 스팸, 여러분들 메일 하면 이제 요즘은 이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메일에 어떤 스팸 체크가 있죠. 그래서 spam detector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주 간단한 거겠죠. 자, 그러면 베이즈에 대해 설명해서 사실 Bayesian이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어, 확률에 대한 이야기를 상당히 많이 해야 됩니다. 예, 그렇지만 제가 어, 이, 이 전체적인 그 강의 내용에서 지금까지 확률에 대한 언급을 최소한 최소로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확률적인 관점 보다는 최적화의 관점, optimization 관점에서 제가 머신러닝을 지금까지 쭉 설명을 해왔기 때문에 어, 확률에 대한 것, 하지만 여기 Bayesian에 대해서는 확률을 설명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제가 확률에 대한 개념을 좀 설명을 드리겠고, 그리고 또, 또, 어, Bayesian에 대한 것을 제가 설명을 드리기 전에 어, 여러분들에게 좀 등, 어, 드리고 싶은 말씀이, 저는 어, 머신러닝에 대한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optimization 관점에서 설명을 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그것이 더 정답이라고, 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설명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확률적인 개념을 어, 에 대해서 아시는 분도 있지만 확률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제가 확률로서 확률의 방, 확률의 관점에서 머신러닝을 특히 어, 또는 인공지능을 제가 설명을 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어, 지금까지 제가 뭐 regression, classifier, dimension reduction 이런 다양한 예시들, 다양한 개념들을 optimization 관점에서 제가 설명했던 것처럼 바라볼 수 있지만 동일한 문제를 probability, 확률의 관점에서 probabilistic machine learning의 관점에서도 다 쳐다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혹시나 좀 더 advanced한 learner로서 좀 어, 어, 다시 한번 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러한 어, probabilistic이라는 단어를, 키워드를 가지고 머신러닝을 한번 다시 쳐다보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다양한 view를 가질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side note였고 저는 이제 그 아주 기초적인 확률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것이 Bayesian rule이 무엇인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건 뭐냐 하면 X라는 뭐 이벤트 또는 X라는 random variable, random variable이겠죠. 뭐 제가 지금 좀 설명을 자세히 순차적으로 설명을 하지 않고 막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대한 확률을 의미합니다. 뭐 확률이라는 것은 당연히 어 뭐 그 값이 영과 일 사이 뭐 다 positive이고 뭐 이런 어 여러분들 기본적인 확률을 알고 있어요. 그러면 이건 뭐냐 하면 이렇게 쓰면 엑스원이라는 뭐 제가 random variable 이벤트라고 쓰겠습니다. 엑스원이라는 이벤트와 엑스투라는 이벤트가 동시에 발생할 할 확률입니다. 뭐 그럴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건 뭐냐? 엑스원, 엑스투인데 bar를 쓰면 어, 한국말로는 조건부 확률이고 영어로는 conditional probability라고 해서 엑스투라는 이벤트가 발생을 했습니다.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발생을 한, 발생한 후 엑스원이라는 이벤트가 발생할 확률을 의미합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이 conditional probability에서 Bayesian과 내용이 연결이 되는데 어, 엑스원과 엑스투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엑스원이 일어났습니다. 이건 엑스원이 일어날 확률이죠. 엑스투랑 상관없이. 그리고 나서 곱하기를 하는데 엑스원이 일어났고, 왜냐하면 일어났으니까 일어났고 엑스투가 일어날 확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엑스원과 엑스투가 동시에 일어난 거죠. 또는 엑스투가 먼저 일어났습니다. 엑스투가 일어나고 나서 난 후 조건이죠. 엑스원이 일어날 확률인 거죠. 자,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성립을 하고 이 두 가지를 예를 들면 이쪽을 남기고 여기를 나누면 이렇게 됩니다. 이것이 Bayes rule입니다. 또는 Bayes theorem이라고 하는데 뭐, 뭐 식으로만 보면 뭐 전혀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첫 번째, 이 좌우변을 살폈을 때 여기와 여기를 한번 여러분들 관심 있게 보시면 여기에 대한 물리적인 의미는 엑스원이 일어났을 때 엑스투, 엑스투가 일어날 확률, 여기는 엑스투가 일어났을 때 엑스원이 일어날 확률입니다. 자, 그러니까 조건과 실제로 일어난 것들을 swapping이 가능하게 하는 것이 Bayes rule입니다. Swapping을 할 수 있다는 것. 뭐 지금 이렇게 이 엑스원과 엑스투를 swapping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는 제가 추후에 어 스팸 그 spam detection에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가능하다. 그래서 조건부 확률에서 순서를 바꾸는 것이 가능하고 그 가능하게 하는 것은 Bayes rule을 쓰면 된다 라고 하겠습니다. 근데 단순히 이 좌우만 바꾸면 되는 것이 바꾸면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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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림, 이걸 어떤 그림적으로 보면 이 뒷부분에 해당하는 probability를 곱해야 되고, 이, 여기에, 이 조건에 해당하는, 여기에 해당하는 것을 밑으로 나누어서, 나눠 주어야 된다는 정도를 어, 이해하시고, 이해하시고, 어, 또 다른 것은 이 부분을 우리가 prior이라고 하고, 이쪽 부분을 posterior이라고 하는데, 어, terior라고 하는데, 그 요건 단어만 어, 익혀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걸 이러한 Bayes를 기반으로 한번 스팸 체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Bayes rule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고 그 다음 추후에 naive Bayesian Bayes rule, Bayesian classifying 도대체 무엇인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가 이거는 어떤 위키피디아에서 그림을 가지고 온 건데 어, 어떤 분은 이 Bayes rule을 정말 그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판을 만들었는데 예, 약간 재미 있으시라고 한번 보시고.